안녕하세요. 만화로 보는 삼 분 철학 삼 권 팔 강 비트겐슈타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이십 세기 최고의 그 언어 철학자로 인정받죠. 이분의 이론은 그 전반기, 후반기로 나눠지죠. 그래서 먼저 전반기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 이론은 그림 이론이에요. 그림 이론은 그림처럼 보이는 건 말을 하고 그림처럼 보이지 않는 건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떨어지는 사과, 그러면 그림처럼 보이죠. 떨어지는 사과가 있으면 그림처럼 그릴 수 있잖아요. 그림으로. 짖고 있는 개, 달리는 차, 그 이런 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 대일 대응하는 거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게 또 있잖아요. 뭐 선악의 열매, 만물의 척도, 존재의 진리, 신은 어떻게 존재하는가, 진리는 무엇인가, 이런 거. 이런 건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걸 말하게 되면 어때요? 어때요? 내가 사고가 명료하지 않아요. 내 언어가 내 생각이거든요. 근데 잘 알지 못한 걸 말로 막 하게 되면 그게 내 생각이 되어버려요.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공자님이 아는 게 뭐냐 할 때 공자님이 아는 걸 안다고 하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라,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말할 수 없는 것은 침묵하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언어라는 거는 내 언어는 나의 세계의 한계예요. 비트겐 그랬죠. 나의 언어의 한계는 나의 세계의 한계다. 예를 들면 부시맨이 그 아프리카 살고 있는데 비행기가 하늘에 날라왔어요. 그러면은 비행기란 언어가 없잖아요, 부시맨은. 그러면 그게 안 보여요. 그게 새로 보이대잖아요. 또 눈이 와요. 그러면 그 눈이 오는데 그 눈에 대해서 수십 가지 언어가 있다 그래요, 에스키모인들은. 그러니까 에스키모인들은 수십 가지 언어가 있기 때문에 수십 가지로 보여요, 눈이. 근데 우리가 눈이 내려도 뭐 그저 한방눈 뭐, 뭐, 뭐 그렇게 몇 개밖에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언어가 없으면은 지시 대상이 없어요. 언어가 있어야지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의 한계가 세계의 한계예요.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은 그게 그림 이론이에요. 그림처럼 선명하게 이렇게 일대일 대응하는 거는, 그죠? 말을 하라. 그죠? 떨어지는 사과 이런 건 말해도 되죠. 짖고 있는 개, 달리는 차, 이건 말해도 돼요. 그러나 진리가 뭐냐 이런 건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걸 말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때요? 사유가 명료하지 않아요. 이런 거를 시를 통해 또 공부해보죠. 최승호 시입니다. 인식의 힘 최승호. 절망하는 자들은 대담해지는 법이다. 니체. 도마뱀의 짧은 다리가 날개 돋친 도마뱀을 태어나게 한다.
이 니체가 절망한 자들은 대담해져요. 이거를 이제 시적으로 형상한 거죠. 최승호 시인이. 도마뱀이 짧아요, 다리가. 그러면 공룡시대 한번 생각해보죠. 덩치가 크고 이런 공룡들은 막 그 강자겠죠, 그 당시에. 그 도마뱀, 짧은 다리가 있는 도마뱀 어때요? 막 약자죠. 도망다니고 막 살겠죠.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살기 때문에, 약자기 때문에 오히려 날개가 생겨서 조류로 진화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땅 위를 막 다리 긴 강, 강한 도마뱀들은, 그죠? 그런 게 공룡들은 살다가 나중에 다 도태됐잖아요. 다 죽어버렸죠. 그렇지만 새로 진화한 그 도마뱀은 이제 조류가 되어 잘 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절망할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의 문제예요. 이게 인식의 힘이죠. 그래서 우리가 명료한 사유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자기를 속이면 안 돼요. 언어로. 그러니까 도, 짤, 도, 그, 이 도마뱀이 이제 계속 당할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때 나는 아, 약자야 하고 자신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 약자야. 궁적 통이란 말 있잖아요. 궁하면 통한다. 나를 궁한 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면 이제 진화를 해요. 근데 이 도마뱀이 자기 변명하면 어찌 될까요? 아, 나를 괴롭히는 저 센 동물들은 다 나쁜 놈들이야. 왜 사람을 괴롭혀 폭력을 써. 이렇게 하면서 나는 선한 사람이야. 그죠? 이런 게 우리가 많이 쓰는 정신승리법이잖아요. 애들이요. 강자한테 얻어 터지면은 나는 약자에 얻어 터졌어 하고 받아들이면 내가 살 길을 찾아내요. 강자한테 이기는 법을 찾아내요. 우리, 우리도 강자 이기는 방법이 있거든요. 다 뛰어난 점이 있잖아요. 누구나, 누구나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를 잘하지만은 그림 잘 그리나 그림을 잘 그리고 글 잘 수도 있고 뭐 기계를 잘 고칠 수 있고 뭐 하는 다 타고나요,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누구한테 당했을 때 나는 당했어 하고 받아들여서 나는 뛰어난 점을 개발해서 약자가 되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다른 걸로 진화하잖아요. 약자에서 이제 뭐 기술 하나 내가 뛰어난 거 하나 개발해서 내가 더 뛰어나면은 그저 도, 짧, 도마뱀 짧은 다리가 그 조류로 진화하는 거와 똑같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어때요? 정신승리법을 쓰면은 그죠? 도태돼 버리죠. 그래서 그 비트겐슈타인 말한 거 말할 수 없는 침묵하란 말이 이렇게 중요하죠, 우리가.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것은 말을 하고 말할 수 없는 것은 침묵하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말할 수 없는 것을 말하게 되면 신을 함부로 말하고 진리가 뭔지 함부로 말하고 정의가 뭔지 함부로 말하게 되면은 내가 어때요? 그 명확하지 않은 거를 명확한 척하게 되면 내 사유가 어때요? 명확해지지 않아요. 혼란스러워져요. 그러다 보면은 나만이 볼 수 있는 세상에 눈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계속 세상에 도태돼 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명료하게 나는 약자야 그러면 약자를 인정해야 되는데, 그죠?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야. 막 정의도 모르면서 정의를 자꾸 얘기하다 보면 자신은 정의로운 사람을 이렇게 포장해요. 그냥 약자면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절망했을 때만 대담해져요. 절망을 받아들여야 돼요. 절망을 적당히 이렇게 포장해서 정신이 성립 없어서 나는 다 하고 살지만은 <laughs> 나는 선한 사람이야. 뭐 예수님이 왼밤 제 오른밤을 내밀어서 나도 그렇게 성인이 아마 이런 식으로 자기 변명 속에 빠지면은 이제 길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것은 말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말할 수 없으면 자꾸 말하다 보면 어찌 될까요? 그런 거를 또 시를 통해서 공부해보죠. 김은희 시인의 시입니다. 의자였는데, 김은희. 의자였는데 내가 앉으니 도마, 도마였다. 베개였는데 내가 베니 작두였다. 사람이었는데 내가 아느니 내가 아느니 포장육. 손톱 발톱이 길어나는 포장육. 막다른 데가 따로 없었다. 꽃 한 송이 꽃절벽, 사람 하나 사람 절벽. 여기 이 절벽에서 저기 저 절벽으로 내 입에서 내어놓은 거미줄에 매달려 간댕 간댕 건너간다. 끊어질 듯 끊어질 듯. 어, 시 내용이 의자였는데 앉으니까 도마가 돼요. <laughs> 이런 게 이제 악몽이죠. 김은희 씨는 악몽을 썼죠. 이런 악몽을 우리 자꾸 꾸는 이유도 말할 수 없는 함부로 말해서라 봐요. 막 거창하게 말을 하잖아요. 나는 뭐 국가를 위해서다, 뭐 그죠? <laughs> 나는 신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다들 막 멋있게 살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거짓된 삶에 빠져요. 말할 수 있는 침묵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정보화 사회잖아요. 우리가 엄청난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잖아요. 이럴 때 함부로 이제 말을 하고, 뭐 티비에 보면 뭐 온갖 인문학 지식 다 나오잖아요. 듣고 있으면 다 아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아는 것처럼 막 말을 하잖아요. 사람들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생각이 명료하지 않아서 악몽을 자꾸 꾸게 되고, 생각도 잠, 막 잡념이 엄청 많고 늘 불안하고 이런 이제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잘 써야 되죠. 그 다음에 그 이 비트겐슈타인의 후반기의 철학은 게임 이론이에요. 게임은 규칙 있잖아요. 규칙은 어때요? 정해졌잖아요. 그냥 언어도 규칙에 따라 쓴다는 거예요. 게임 이론이에요, 이게. 철학자 탐구란 책에서 이 철학을 폈죠. 그래서 언어, 언어는 게임처럼 규칙을 따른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봤을 때 어때요? 규칙을 봐야 돼요. 예로 이제 그 학교 선생님이 math를 들었어요. Math 듣고 애들한테 math 그랬어요. 그럼 학생들은 어때요? 아, 저게 math구나. 알잖아요. Math.
이렇게 알죠. 근데 똑같은 말 의사가 했어요. 수술실에서 의사가 메스 그랬어요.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간호사가 어때요? 아, 저게 메스구나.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메스를 달라는 거 이렇게 메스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메스라는 단어를 써도 어때요? 사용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맥락을 읽으라는 거예요. 요게 게임이론이에요. 게임이 규칙이 있듯이 그 당시의 규칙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수술실에서 메스를 했을 때 규칙하고 게임의 규칙이죠. 그 다음에 그 교실에서 메스라고 했을 때 규칙은 달라요. 그러니까 언어는 똑같은 단어라고 해서 그림 이론처럼 보지 말고 자신이 잘못됐다고 이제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비트겐슈타인은 대단한 철학자죠. <laughs> 자신의 철학이 잘못됐다. 그리고 이제 후반기 게임 이론을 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언어를 사용하는 맥락을 읽으란 거예요. 사용을 보라, 용을 보라 이거예요. 이게 게임 이론이죠. 그리고 또 예로 이 책에 그런 게 나오죠. 너 참 잘났다 그랬어요. 너 참 잘났다. 그러면 어때요? 어느 그대로 그림 이론으로 보면은 오, 나 잘났나 보다 하잖아요. 그러나 맥락을 읽어야죠. 맥락 읽으면은 너 잘났어 <laughs> 이럴 때 어때요? <laughs> 잘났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서 맥락을 읽으라는 게 이제 그 게임 이론이죠. 여러분 맥락을 읽어야 되는 게 대해서 한번 또 시를 통해서 공부해 보죠. 대추 따는 노래 이달, 조선시대의 시인이죠. 대추 따는 노래 이달. 이웃집 꼬마가 대추 따러 왔는데 늙은이 문 나서며 꼬마를 쫓는구나. 꼬마 외려 늙은이 향해 소리 지른다. 내년 대추 익을 때는 살지도 못할걸요. <laughs> 시가 참 이 아이가 맹랑하죠. 그러니까 저도 어릴 때 시골 자랐는데 시골 자라면은 이렇게 대추가 있으면 애들이 막 넘어와서 따먹고 막 그래요. 이게 서리한다 그러죠. 그러면 이제 시골에선 대, 대충 넘어가죠. 그죠? 그냥 애들이 먹나 보다. 혼을 내지기도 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보면 꼬마가 이제 대추 따라와서, 어, 대추, 그러니까 이제 노인이 나와서 막 혼을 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꼬마가 하는 말이 뭐래요? 내년 대추 익을 때에는 살지도 못할걸요? 하고 또 꼬마가 막 악담을 하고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그 맥락을 읽어야 되죠. 아, 애가 얼마나 배고프면 저렇게 와서, 그죠? 이렇게 그 대추 따먹을까? 그 맥락 읽으면 되죠. 그러면 또 뭐 그런가 보다 넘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시가 되는 거죠. 이달의 그 넉넉함이 느끼지 않아요. 참 이 시 읽으면 재미있죠. 그죠? 지금은 이제 이런 게 많이 사라졌죠. 시골에도 뭘 이제 이렇게 하면은 뭐 절도범으로 막 고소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근데 이런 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런 게 하나의 그 문화처럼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뭐 여름에 가서 막 나무 집에 수박도 따먹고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막 도둑질을 그러진 않아요. 가서 뭐 한 개 정도 따서 몰래 내 까서 먹고 막 그 정도죠. 그래서 이렇게 언어의 맥락을 읽으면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그 게임 이론이죠. 이 시를 게임 이론을 보면은 웃음이 나오는데 그림 이론 보면 어떨까요? 이 그림처럼 그릴 수 있죠. 꼬마를 쪼꼬막 그 보이잖아요. 대추 따고. 그림 이론 보면 이건 완전히 절도범 나쁜 놈이죠. 그래서 이 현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맥락을 항상 읽어야 돼요. 똑같은 말을 해도 맥락을 못 읽으면은 어, 되게 힘들어져요. 어떤 언어를 썼을 때. 그 말을 그림에 코드로 이제 받아들이면 되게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런 그 맥락을 읽어라 하는 게 그 이 비트겐슈타인의 후반기 이론이죠. 전반기 이론 그림처럼, 그죠? 눈에 보이는 거 명확히 일 대일 대응하는 건 말을 하고 그자 말을 하지 말아라. 그죠? 말할 수 없으면 침묵하라. 그 사, 사고를 명료하게 살아라. 이게 이제 그림 이론이잖아요. 이 맥락을 읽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또 저 생각해 보죠. 맥락 읽는 거는 그 프랑스 소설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이 있죠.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그 짱발잔하고 그 자베리 형사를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이 금촛대를 이제 짱발잔이 훔치죠. 그래서 그 신부님 집에서 이제 잘 하루 그 재워줬어요. 근데 하루 잘 자고 나서 아침 일어나서 나오면서 금촛대를 이제 훔쳐갖고 도망치죠. 그래서 요 짱발잔을 계속 쫓는 자베리 형사가 있어요. 이 자베리 형사는 이제 이 도둑놈인지 아는 거 짱발잔. 그래서 체포해가지고 가요. 그래서 체포해서 그 가가지고 신부님한테 이제 가서 이 절도범이다. 금촛대를 내놓아요. 다 내놓아요. 그러면은 이 분명히 절도범이잖아요. 근데 그 신부님은 뭐라 그래요? 어, 그때 그러죠. 내가 줬다 그러죠. 어, 이게 참 대단하죠. <laughs> 바로 그 자베리 형사는 어때요? 그림이 이론이죠. 그 금촛대를 훔쳤다. 그 절도범 딱 일 대일 대응하잖아요. 금촛대 훔치는 거하고 딱. 그러면 절도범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명확하게 절도범이고 처벌해야 돼요. 그러나 맥락을 읽으면 어떨까요? 그 맥락 읽으면 짱발잔을 그 빵 한 조각 때문에 결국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신부님은 이제 오랫동안 수도를 하신 분이라 이 보였겠죠, 그죠? 그 짱발잔의 삶이 이렇게 보였겠죠. 이 삶이 보이는 게 중요하죠, 이게. 그죠? 이 후, 후설의 현상으로 보면 후설이 신부님은 어때요? 그 짱발잔을 볼 때 판단 중재했겠죠. 난 저 사람 몰라.
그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어떤 사람 볼 때 난 저 사람 몰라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몰라라고 하면 내가 순수 의식이 돼요. 선입견이 없는 판단 중지는 에포케가 되죠. 그러니까 순수한 의식이 돼요. 나의 본성. 본성은 위대하거든요. 천지자인과 하나인 게 본성이죠. 이 본성, 신성이죠. 신의 성격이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돼요. 그런 마음으로 짱발자를 보니까 짱발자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짱발자의 대상이 나하고 하나가 돼서 같이 파동을 쳐서 공감이 되죠. 이런 게 이제 어때요? 그 후설이 얘기하는 <laughs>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좋은 삶을 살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짱발자를 그 신부님은 어때요? 그 금자들 내가 줬다 라고 해서 이제 짱발자는 좋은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맥락을 읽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맥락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때그때 맥락, 어떤 언어를 썼을 때 언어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대화를 하면 대화가 통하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무섭죠. 어떤 말을 할 때 말 그대로만 사든지 해석하는 사람하고 만나면 숨이 막히지 않아요. 그래서 공자님이 시를 모르는 사람과 만나서 얘기하면은 벽을 마주선 것 같다 그러잖아요. 시는 어때요? 시는 바로 이 맥락에 따라 다르잖아요. 언어를 맥락에 따라 전혀 다르게 쓰는 게 시 아니에요. 내 마음을 호수할 때는 그죠. 내 마음과 연계해서 호수로 은유로 쓰지만은 다른 데서 다르게 쓰죠. 그래서 우리가 맥락을 읽으려면 우리가 어때야 돼요? 고전을 읽고 시를 많이 읽어야 돼요. 그래서 그 언어에 얽매이지 않는 언어로만 세상을 보려고, 언어가 우리 사고거든요. 나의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예요. 내 언어가 풍부해져야 돼요. 그래서 이 저는 항상 시와 자꾸 깃들이는 게 풍부해져야죠, 우리가. 그래서 언어가 나의 세계예요. 풍부한 언어, 시적 언어를 쓸 때 나 시적 인간, 미학적 인간, 예술적 인간이 되죠. 이래서 삶이 풍부해지죠. 예, 오늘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